자, 오랜만에 Peglin 한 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오랜만이네요. 아, 개짱나네. 진짜 찐막. 이번엔 진짜 깬다. 진짜 막판. 골드를 획득할 수 없지만 삼 모을 때마다 현재 구슬의 총 피해를 입힙니다. 두 배의 피해를 입히지만 오, 이십오 활성화 될 때마다 삼 피해 입히미, 입히는데 이걸로 오십 퍼센트 감소하면 일이나 이 다 알겠죠? 이걸로 속전속결하자. 스물다섯 번이면 생각보다 맞을만 할 거야. 어, 이렇게 되네. Nice. 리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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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트 리리리리리리리 새로 고침 새로 고침. 폭탄 가자. 폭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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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탄. 한 번 더. 폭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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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르르르르 바꿔. 폭탄 폭탄 폭탄. 그래서 reroll로 바꿔가지고 rerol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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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roll. 폭탄으로 이미 반피 이상 깠기 때문에 너무 기분 좋고요. 뭐 마트료 시구 발사. 한 번 더. 아니 왜, 아, 뭐야? 아! 잠깐만, 나 죽었다. 너무 타수가 높아가지고 죽었다. <laughs> 와, 레전드. 진짜 능지 레전드네. 와, <laughs> 씨. 내가 먼저 죽었네. 그래가지고 아, 이거 마트를 쉬고는 굴리면 안 됐는데. 오늘 페글린 여기까지고요.